자, 깡통 박사 현담입니다. 오늘은 우크라이나 전쟁 물자 수송 발칸포 탱크와 대공포 탱크를 수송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기계실을 오픈하여 이 배터리 차기 때문에 배터리를 연결해 주시고 확인. 자, 그러면은 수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멋지네요. 지금 한국에서 대륙 횡단 열차로 이송해 보겠습니다. 대륙 횡단은 러시아를 통과하지 않나? 하여튼 이송해 보겠습니다. 오, 멋지네요. 오, 오고 있네요. 오, 라디오, FM 라디오, 턴테이블도 있네요. 오,
TVN 긴급 정보입니다. 경부고속도로 서울 방향 양재 나들목에서 서초 나들목 구간 5차로에서 추돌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오, 라디오에서
안전하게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조이 트리오죠. 유로 댄스 보컬 Touch by Touch였습니다.
오,
학창시절 여자친구가 좋아했던 곡입니다.
오, 발칸포.
나중에 손잡고 놀러 갈 때마다 가끔은 이벤트로 점프를 보여주기도 했었는데 문학산에서 감상하네요. 조이곡을.
에, 멋집니다.
2369님 좋은 시절을 보내셨군요. 여자친구한테 롤러스케이트 타면서 이런 크네요.
야, 멋지게 수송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깡통 박사 현대였습니다.
또 그 모습.